어, 어머.
이렇게 소리를 질러.
아, 우리 뚜아 기분 좋아.
근데 기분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어.
어이구. 우리 뚜아 기분 좋아? 기분 좋지? 안 좋으면 울지. 응.
근데 미간에 인상을 써.
기분 안 좋으면 울지. 기분 안 좋으면 울지, 그치? 말도 잘하네. 아우, 말도 잘하네. 어, 아우, 그 말도 잘하네, 우리 애기. 아우, 우리 애기 말도 잘하네. 이쁜 애기. 우리 뚜아. 이쁜 뚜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얼굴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얼굴은 안 되지, 아가씨가. 우리 뚜아 아가씨가 얼굴은 안 돼요. 아이고, 수다쟁이 되겠잖아. 아! 뚜아야.
뚜아랑 말 좀 통해보고 싶다.
뚜아야. 응? 또 해봐. 아까처럼 또 해봐. 옳지, 옳지. 하고.
엄마. 아니, 짜증내서 소리 지르는 것 같지 않아? 미간에 인상을 쓰잖아.
글쎄, 이게 뭐,
지금 이게 좋아서 하는 옹알이가 아닌 것 같아.
마늘하는 얘기인가? 아, 이거 치우라고.
그거 치우라고 해?
응, 발자국 치면서 그거 치우라고. 그렇지. 그거 치우라고 그랬지, 우리 뚜아. 응.
아닌데?
아니야? 아, 응가했다고, 응가 치워달라고.
응가 엄마 냄새 맡아봐.
어?
냄새나.
응가?
그지? 여기까지 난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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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아우, 냄새. 응가했다고 응가 치우란 얘기지.
응가 치우라고?
응.
알겠습니다.
응, 응가 치우라니, 응가 치우라고.
주인님. 몸종이 치우겠습니다.
응. 응가 치우란 얘기지. 알았습니다.